네, 안녕하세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당원 및 국민 여러분. 오늘 개혁신당의 대변인으로 임명받은 정국진입니다. 제가 대변인단 중에서 선임 대변인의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현재 공석인 저희 개혁신당 수석 대변인의 직무까지 대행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자주 인사드리게 될 텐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논평 두 건을 차례로 발표해 올리겠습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다 문제라는 나훈아, 개혁신당의 고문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라고 말하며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 주셨던 가수 나훈아 씨가 고별 콘서트에서 잇따라 현 한국 사회에 쓴소리를 던졌습니다. 왼쪽 너는 잘했나 라는 발언이 화제가 되자 오른쪽이 잘했다는 건 아니다라며 양쪽 다 문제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분단된 나라에서 선거 때 한쪽은 벌겋고 한쪽은 파랗고 이런 미친 것이라고 일갈하고 갈라치기는 안 된다면서 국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일부 민주당 인사들은 오지랖이니 양비론 물타기니 비난을 하지만 그럴 시간에 민주당이 국민께 많은 실망과 좌절을 안긴 것을 반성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나라를 물려주면 안 된다는 나훈아의 말을 곱씹어보면 바로 우리 개혁신당이 작년 이맘때 용기 있게 창당한 바로 그 정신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 양당 정치에 신물이 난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위로해 주십사 나훈아 씨를 저희 개혁신당의 고문으로 모시고 싶은 마음입니다. 지금 내홍으로 국민께 실망을 드리는 저희 당에도 추상 같은 쓴소리를 안겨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많은 당원과 국민께서 저희 당을 염려하시고 쓴소리를 내심은 조기 대선 국면에서 저희 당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훈아 씨가 대신한 국민들의 그 마음을 겸손하게 깊이 새기고 국민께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개혁신당은 이런 나라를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지 않도록 양쪽 다 문재인, 대한민국 오른쪽과 왼쪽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수조 속의 메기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논평은 윤석열이 헌법과 법률 위에 존재 아니듯 개혁신당의 그 누구도 당헌 당규 위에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라는 제목의 논평입니다. 재시도 끝에 체포된 윤석열 씨를 통해 우리는 대한민국의 그 누구도 헌법과 법률 위에 존재가 아님을 보았습니다. 공당의 헌법과 법률에 해당하는 것이 당헌 당규일 것인데 최근 개혁신당 내에서는 당헌 당규를 내팽개치는 깡패 같은 행태가 횡행하고 있습니다. 당내 일부 인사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허은아 대표에 대한 당원 소환제가 대표적입니다. 개혁신당의 당헌은 법령 및 당헌 당규, 윤리강령 위반 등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가 있어야만 소환을 요구할 수 있다고 쓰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이에 해당하는 사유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허 대표의 정책위 의장 임명권이 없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그 근거로 삼는 지난달 십구일 최고위에서의 당헌 개정 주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헌 당규에 의하면 당헌의 개정은 최고위에서는 불가하며 오로지 전당대회 또는 당무위를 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개혁신당은 일부 인사들의 떼법과 억지, 우기기 속에서도 인내하며 그들이 스스로 바로잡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법과 무질서에 굴복하는 것은 개혁보수도 될 수 없고 소신진보도 될 수 없습니다. 당헌 당규를 지키는 것은 허은아 또는 이준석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일부 인사들의 무도한 힘 자랑으로부터 당원과 국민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개혁신당은 당내에서의 무법에 맞서고 당헌 당규는 물론 헌법과 법률을 초월하려 드는 모든 시도를 배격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